규산도라고 저거 우측은 태평양이고 좌측은 저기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에서 얘기하는 서해, 황해죠, 황해에서 갱자라는 거예요.
대만의 예류지질국립공원은 다툰산의 산맥이 바다로 뻗어져 나와 형성한 곳으로 돌출된 길고 좁은 지형이 오랜 세월 동안 강한 동북 계절풍의 영향을 받은 풍화작용에 파도의 침식까지 작용이 더해짐에 따라 화성과 유사한 지형으로 형성된 공원입니다.
네, 무인도. 군적인 시설은 조금 있어요. 군대하고 구에 있는 집회. 자, 저희 도착했어요. 여기가 초입이야. 자, 여기 보세요. 돌멩이. 이거 다 돌멩이.
암석 종류가 다양하고 심지어 색채가 점층적으로 형성된 암석도 있는데 대자연이 빚은 예술품은 직접 눈으로 봐야만 감동이 더 확 와닿을 수 있습니다.
자, 이쁘죠?
공원에 처음 들어서면 먼저 넓게 펼쳐져 있는 버섯 모양의 암석을 볼 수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마치 버섯 농장처럼 귀엽기 때문에 예류에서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풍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해면에 드러난 암층이 수많은 세월 동안 바닷물의 침식을 받아 사암 속에 단단한 결절이 드러나고 다시 바람과 햇빛, 빗물, 파도 및 강력한 동북 계절풍의 영향을 받아 목이 없거나 두껍거나 얇거나 부러진 모양 등 다양한 형태의 버섯 모양 암석이 형성된 것입니다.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고요. 현재 위치 1, 2, 3구역으로 나뉘어 있는데 3구역은 국가보안시설이야. 그래서 안 가셔도 돼요. 볼 것도 별로 없고. 그래서 1, 2구역으로 보시는데 제일 유명한 게 2구역 16번 여왕머리 바위. 목이 지금 이렇게 가늘어요. 자, 그래서 얘가 떨어지면 이제 공주가 있다고 했잖아. 공주는 1구역 6번. 이거 공주머리 바위. 얘가 이제 두 개가 제일 유명하다 보니까 여러분 들어가다 보면 입구 공원에 짜퉁으로 만들어 놓은 곳도 있어. 거기서 사진 찍어도 돼요. 짜퉁이니까. 자, 짜퉁이 어디냐면 이거 짜퉁. 이거 짜퉁. 자, 그리고 바닥에 이런 성게 화석도 많으니까 바닥도 한번 찾아보시고. 자, 그리고 또 유명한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유네스코에 등록돼 있는 거야. 자, 요거. 뭐같이 생겼어? 촛대바위. 전 세계에서 이런 바위는 여기밖에 없대요. 얘가 처음에 이렇게 생긴 건데 바닷물이 들어와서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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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물에 의해서 몇 천만 년을 돌다 보니까 움푹 파여가지고 안에만 생긴 거야. 촛대처럼. 자, 그래서 얘가 촛대바위인데 어디 있냐면 1구역 여기 안쪽에 있어요. 잉어.
세류 지질공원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진짜 복 받으신 분들이야. 왜냐면 여기 오면 10중 8구가 더워 죽겠거나 아니면 비 와가지고 젖어 죽겠거나 둘 중에 하나야.
비가 오거나
오늘
우리는 훌륭한 가이드를 잘 만나가지고 햇빛도 안 맞고 비도 안 맞고 아주 기분 좋은 날씨입니다.
아유,
관광하기 최적의 날씨입니다.
진짜 기분 좋은 날씨.
짝퉁 여왕머리.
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누구?
송미령이.
송미령이. 상상력이 너무 충. 핀북스토어 서점도 있는 모양이지. 저 사진 찍는다고 기다리는 데가 제가 여왕. 다음에 소개할 암석은 예류지질공원의 스타 여왕머리 암석입니다. 여왕머리 암석은 버섯 모양 암석의 일종으로 지각이 상승하는 과정에서 해수가 침식의 차이로 인해 점차 오늘날의 모습으로 형성된 것입니다. 그 높이로 타이완 북부 지각의 평균 상승 속도로 추산하면 여왕머리의 연령은 거의 4000년에 달합니다. 사실 버섯 모양 암석인 여왕머리는 특정 각도에서 보면 영국 엘리자베스 여왕의 얼굴 모습과 비슷하게 보이기 때문에 여왕머리라는 이름을 얻었습니다. 여왕머리 형상을 한 세류공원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바위입니다. 이름하여 여왕머리 바위. 수십 년 동안의 자연 풍화작용을 거쳐 여왕머리의 목이 점점 얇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행객이 만져서 침식 속도가 가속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현재 보호 처리되고 있습니다.
공주바위와 촛대바위는 본 구역의 유명한 2대 풍경 경관입니다. 여왕머리와 비슷하게 형성된 공주바위는 벗겨져 갈라진 면이 마치 머리를 묶은 공주와 비슷한 모양이기 때문에 여왕머리의 후계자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중간에.
내가 살짝 지나갈게요. 예. 신기한 암석 두 번째 구역의 단사구조 경관입니다. 단사구조로 향하는 도중에 해식 절벽 및 해식 플랫폼의 바다 경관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격경사를 이루고 다른 쪽의 경사는 비교적 완만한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단사구조의 형성 원인은 주요 지층이 압축된 후에 힘과 속도의 차이로 인해 균등하지 않게 상승되고 암층의 압축과 상승으로 인해 암층의 파쇄 및 단열이 해수의 침식을 거쳐 점차 미끄럼틀과 같은 지형으로 형성이 된 것입니다.
와, 바다 완전 예뻐. 학교 앞에 이런 거 있었으면 내가
일반적으로 시간상 7번 여왕바위까지만 돌고 돌아오는 것이 일반적인 코스입니다. 조금 여름에 가면 그늘도 거의 없는 데다가 매우 덥고 습한 지역입니다. 심지어 바닥이 해안가 암석인지라 태양열에 땅이 달구어져 지면에서 어마어마한 열기가 올라와 오븐 속에 있는 음식이 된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